사실 저희 남편이 지금 한국 갔다 온 게 2달도 넘었으려나? 하여튼 꽤 돼가지고 뭐 사왔는지 지금은 기억도 좀 가물가물하고 이미 먹거리 중에서 먹어서 없앤 것도 있고 해서 전부는 아닌데 그냥 지금 얼른 생각나는 것만 좀 추려왔고요. 쿠팡, 다이소, 코스코, 이마트 트레이더스, 오프라인에서 산 거, 온라인에서 산 거 막 혼재돼 있습니다. 먼저 다이소부터 설명드리면은 애견용품이 너무 좋은 게 많더라고요. 보통 다 1,000원, 2,000원, 3,000원 이런데 이게 3,000원이에요. 다이소에서 하여튼 5만원 쓰는 거는 저는 순식간이더라고. 강아지 밥 넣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먹는 거라서 지능 개발이 좋다고 해서 사봤어요. 저희가 다 맞벌이 가족이기 때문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강아지가 혼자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심심할 것 같고 그래서 먹으면서 조금 이렇게 놀으라고 잘 쓸까? 그렇게 의구심이 들었었는데 잘 안 먹을 때도 여기다 밥을 넣어주면은 막 그렇게 막 맹렬하게 먹을 수가 없어. 적극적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엄청 열심히 먹습니다. 그러니까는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마치 재미로 먹는 것처럼요.
재밌네. 재밌어.
지능이 좋아진 건 잘 모르겠어요. 이게 씻기다 보면은 샴푸를 한도 끝도 없이 짜게 되더라고요. 근데 처음부터 딱 일정량 샴푸 넣고서는 문질러 주는 건데 아직까지 이게 패키지가 안 뜯어진 거 보면은 목욕을 안 시켰다. 견세린인가 그래요? 이거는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어. 5,000원인가 그랬는데 강아지 산책하고 나서 발 닦이잖아요. 발바닥에 발라주는 이런 크림이 있더라고요. 3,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100샷 있고 300샷 있고 500샷 있는데 뭐 저는 일단 중간이 없기 때문에 그 한 개에 도전해보려고 500샷 한번 해봤어요. 타나베 주키치? 이런 그 70년 장인이 만든 칫솔이라고 그래가지고 칫솔 하나에 1,000원짜리라는 건데 그것도 장인이 만들었는데요. 자그마치 10살 무렵부터 칫솔을 만들기 시작했대요. 이거 써보고 제가 좋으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텀블러 안에 반짝반짝하게 광나게 세척해주는 건데 알약 형식으로 들어있고 주억에 써봤는데 좋더라고요. 살림 브이로그 이런 거 보면은 이런 집게를 많이 잘 쓰시더라고요. 이 밴쿠버에서는 제가 이런 걸 못 봐가지고 다이소에서 팔길래 이것도 사와봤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잘 쓰고 있진 못해요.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감이 안 와. 쿠팡에서 산 거 보여드리면 이거 스토브 색깔이랑 꼭 뚝배기 같아가지고 제가 그동안 잘 써먹었는데 이게 꽤 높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계란이 이제 이렇게 봉긋하게 솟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솟을 정도로 하려면 계란을 너무 많이 써야 되는 거야. 둘레는 한 요 정도 돼 좀 낮은 걸 원했었는데, 그리고 또 저희가 인덕션이잖아요. 저희 스토브가. 그래서 뚝배기를 사용을 못하니까 혹시나 해서 없는 게 없다는 쿠팡에서 인덕션용 뚝배기하고 찾았더니 당연히 있더라고요. 법랑에 가까운 소재예요.
그리고 이것보다 저는 좀 더 크기가 작기를 원했었는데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게 되게 얕아요. 이렇게 계란이 봉긋하게 올라오게 만드는 게 그래도 쉬워요. 계란 한 5개에서 6개 정도면 딱 보기 좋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뚜껑이 유리로 돼 있는 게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열 전도율이 좋은지 엄청나게 빨리 끓더라고요. 약간 1인용으로 설렁탕 같은 거 그냥 일반 도자기 그릇 말고 이런 데 내가면 더 먹음직스럽고, 국밥 같은 거, 순댓국 이런 거 여기다 놓으면은. 마신 다음에 머리에다 쓰는 거야. 머리에다 써.
아니요, 더러.
딱 맞겠다. 그 라삐 같을 것 같아, 라삐. 코인 육수도 밴쿠버에서 팔긴 하는데 이렇게 사골맛 나는 거는 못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면은 사골 육수 코인 좀 사다 달라고 그래서 남편이 이거 사왔어요. 여기서 소주 사려면은 엄청 비싸잖아요. liquor store에서 10불이 훌쩍 넘을 텐데 이런 거 한국에서 2, 3천 원이면 사더라고요. 그래서 플라스틱 병으로 돼 있고 그래가지고 이것도 몇 병 사왔고, 그리고 남편이 이 과자를 너무 좋아해요. 사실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진짜 맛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 박스를 사왔더라고요. 밴쿠버에서 이것도 잘 안 판다고 그래요. 저도 여기 한인마트에서 이거 파는 거 잘 못 본 것 같고요. 얘는 말돈 소금이라고 영국 무슨 왕실에서 먹는 소금이라나? 하여튼 셰프들이 엄청 좋아하는 소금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결정이 좀 굵어요. 그래서 왜 우리 소금빵 먹으면은 위에 투명하게 이렇게 몇 개 있는 그 소금이 바로 요 말돈 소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고기 찍어 먹으려고 아마존 이런 데서 찾아보면은 가격이 훨씬 비싸요. 밴쿠버가. 한국이 거의 반값도 안 됐던 것 같아요. 한 11,000원? 12,000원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는 거의 30불 다 됐던 기억이 있어요. 게랑드 천일염이라고 이건 또 되게 고운 소금이에요. 당연히 이것도 고기 찍어 먹으려고. 영국, 프랑스 고급 소금. 여기서보다 훨씬 싸더라고, 한국이. 제가 이건 아직 안 먹어봤는데 요거는 소금에서 약간 맛소금처럼 단맛이 느껴져요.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소금이. 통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이렇게 좀 용량이 크긴 한데 어디다 딴 데 안 덜어놔 놓고 저는 이거 통째로 그냥 그 countertop 위에다 놓고 쓰거든요. 이게 볼 때마다 예쁘니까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이 통이. 이건 저희 어머니께서 너무 잘 쓰시고 계셔가지고 평상시에 보내주셨더라고요. 참소스에다가 요거 뭐 한 숟갈 정도 타가지고 무슨 샤브샤브 찍어 먹는다든지 고기 찍어 먹는다든지 하면은 정말 맛있고, 해파리 냉채 같은 거 할 때도 힘들게 그 빡빡한 거 막 개어서 막 양념하고 이게 아니라 훨씬 더 사용하기가 용이하다. 일반 연겨자 그냥 페이스트보다는. 얼마 전에 제가 한인마트에서 파는 걸 봤어요. 한국보다 훨씬 싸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딱 봤더니 유통기한이 일주일도 안 남았어. 내일 모레. 3일 만에 이 매운 걸 다 먹어야 되는 그런 미션을 주는, 코스코에서 사왔을 건데 저희 남편이 이렇게 명란젓이에요. 근데 이게 짜요짜요처럼 짜먹는 명란젓으로 돼 있는데 이 명란젓에 그 껍질이 없어요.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잘은 모르는데 그냥 뭐 반찬으로도 먹고, 근데 얼마 전에 제가 명란 크림 파스타를 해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간 같은 거는 진짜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이걸로만 간을 했거든요. 근데 크림이랑 명란이랑 그렇게 잘 어울리는지 뭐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아, 진짜 이거 우리 캐나다 코스코에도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아, 당연히 화장품 샀죠. 여기 제가 어디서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남편한테 사오라고 했는데 화장실에다 딱 놓고 세수하자마자 촉촉한 상태에서 뚝 이렇게 뿌려주기도 하고, 저가 되게 건성인데 화장하고 나서도 혹시 사무실 같은 데서 땡긴다 건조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좀 뿌려주면은 훨씬. 당연히 사왔죠. 이거 선크림, 톤업 선크림. 캐나다에 K 화장품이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코스코 같은 데 보면은 이런 선크림 같은 건 아직 없어요. 근데 한국은 막 뭐 쿨 톤용 선크림, 웜 톤용 선크림 해가지고 뭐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그냥 종류별로 여러 개 사오라고 해가지고 사왔고요. 이게 그렇게 좋다면서요. 그래서 이거 코스코에서 사왔을 거예요, 아마 남편이. 토너 패드란 거 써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거 처음으로 써봤는데 편하다. 왜냐면은 이 솜에 푹 적셔져 있기 때문에 열받으면은 그때 기미랑 잡티도 많이 올라오고 피부가 늙는데요. 뜨거운 물로 목욕하고 나면은 얼굴이 이렇게 막 홍조가 생기잖아요. 그럴 때 식혀주기가 좋더라고요. 화장품에 대해서 일가견 있으신 분들, 뭐 예를 들어 저희 남편 친구의 부인이라든지 아니면 제 사촌 언니라든지, 그러니까 저를 아는 그런 분들이 고맙게도 저 갖다 주라고 화장품을 좀 선물로 많이 챙겨주셨더라고요. 본인들이 다 최애 화장품이라고 그러면서 선물해 준 건데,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 그리고 요거는 탄력 광채 앰플, 히알루론, 예, 요즘은 한국에서 무슨 라네즈니 무슨 나드리니 아모레니 이런 화장품 회사보다 제약회사 나온 그 화장품들이 뜨더라고요. 그리고 왠지 제약회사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더 기능성일 것 같은 거야. 요건 마데카 크림, 이거는 리프팅의 효과가 좋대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이걸 바르시고 너무 주름도 없어지고 목주름도 펴졌다 뭐 그렇게 하시는데 솔직히 약간 플라시보 같기도 하고. 미백 주름 개선 동국제약에서 나온 거예요. 요즘 제가 이거 잘 쓰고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제 사촌 언니가 그 쿠션 유목민이었는데 이 쿠션 저 쿠션 다 써보시다가 결국은 정착을 여기로 했다고 해요. 이지듀 멜라비 토닝 앰플 쿠션. 근데 놀랍게도 대웅제약에서 나왔어요. 대웅제약이면은 우루사 만드는 데 아닌가요? 우루사? 요거 아직 저도 이거 안 써봤는데 지금 쓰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써보고 좋으면은 또 다음 기회에 쟁여야죠. 이 유티몰 치약이 미백에 도움이 되고 일단 불소가 없대요. 불소가 사람을 멍청하게 만든다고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그런 말 있었어. 우리 수돗물에 그 불소를 섞잖아요. 그게 이제 사람들을 멍청하게 만들려고 한다. 정부에서 그 사람들을, 국민들을 우매하게 만들려고 한 그 정책이다. 뭐 그런 말도 있었습니다. 음모론으로.
그러니까 모든 치약들이 왜 다 자기네들 미백 기능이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자, 얘네는 화이트닝 기능이 있는데 아예 이렇게 치아 색상 셀프 체크표까지 있어요. 굉장히 자신이 있나 보는데 한번 써보고 효과가 있으면 또 간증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거 패키지가 너무 예쁘잖아요. 치약 패키지가. 쿠팡에서 또 이제 조금 특이한 거 산 게 이제 요거 코손 피트라고, 이게 그 코골이 심한 사람들 기도 강화 훈련하는 기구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호루라기 불듯이. 저 아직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제가 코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갈 때 그 녹화를 해가지고 레코딩 한 거를 그 녹취록을 들려주더라고요. 근데 진짜 너무 정 떨어지는 죽는 아저씨들 드렁 쿨쿨이에요. 완전 너무 짐승 같은 소리를 내더라고요. 제가 계속적으로 이 소음에 노출되면서 나 자신의 청각도 손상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약간 가는 귀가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누가 조그맣게 말을 하면 못 알아듣고 네? 이렇게 다시 되묻고 이런 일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수면 무호흡증까지 오면서 이제 이렇게 수면의 질도 떨어지고 그랬는데, 나름대로 이제 많이 리서치를 해봤는데 코골이 수술 같은 경우는 진짜 다들 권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도 근육 자체가 헐거워져가지고 거기서 이제 진동이 생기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도 근육을 강화하는 훈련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거의 10만 원 했어요. 이것저것 다 해본 사람들이 결국 이걸로 효과 봤다는 평이 많아서 속는 셈 치고 사봤고요. 그런데 좀 제가 실망스러운 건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돈 10만 원 하는 게 made in China야. 그러면 더 싸야죠. 그건 조금 나는 실망스러웠어요.
没错，这就是你在找的噔噔音效。
운동 갈 때나 바깥 활동 오래 할 때 이렇게 김이 생기지 말라고 패치. 이제 저희 딸내미가 요 르라보에서 나오는 향수 중에 떼누아 29인가? 돈 주고 산 게 아니라 어디서 그 샘플 같은 걸로 조금 얻었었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썼는데 너무 향따를 많이 당했다는 거야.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떼누아는 나랑 찰떡인 향수구나, 이게 딱 배겨져 있더라고요. 15mm랑 50mm랑 100mm랑 이렇게 파는데 매장에서는 30mm는 면세점에서만 팔거든요. 그래서 제가 30mm짜리 사오라고 그랬어요. 너무 비싸고 그리고 향수가 생각보다 빨리빨리 안 없어져서 그냥 그 소용량으로 사서 다 빨리 쓰고 또 사고 이게 낫지. 오래 묵히지 말고 그런 의미에서 30mm짜리 르라보의 떼누아. 그리고 저희 아들은 거의 단벌 신사인데 요즘 한국에서 무신사가 그 거의 남친룩의 정석처럼 그런 포지션이더라고요. 맨날 이제 시커먼 옷만 입고 다니니까 조금 산뜻한 컬러로. 거기 점원들도 다들 뭐 젊으신 분들이잖아요. 요즘 젊은이들한테 제일 인기 많은 색상이 뭐냐, 제일 인기 많은 모델이 뭐냐 했더니 이걸 추천을 해줬대요. 나름 오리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방수도 되고. 이거 사왔는데 안 입어. 그러니까 색깔이 벌써 밴쿠버에서는 이런 색깔이 좀 튀는 색깔인가 봐요. 또 한국 갔다 오면 책 사와야죠. 내 머릿속은 왜 항상 복잡할까? 정말 저 스스로에게 던지는 물음이거든요. 제가 한동안 그 유튜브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 과도한 생각, 걱정, 불안 뭐 이런 그런 것들도 정말 많이 들끓었었어요. 제가 하고 있는 생각의 대부분 다 쓰잘데기 없는 생각들이라는 게 이 책을 읽으니까 또 알겠더라고요. 물론 조금밖에 제가 안 읽긴 했지만 접을 뻔 하다가 다시 시작하게 된 계기가 또 이 책도 한몫했던 것 같아요. 웹소설도 한번 써보고 싶다. 아니 뭐 직장 다니면서도 쓸 수 있는 거죠. 뭐 관심이 있는 분야라 가지고 한번 공부 삼아 읽어보려고 누가 조금 줘가지고 제 친구가 줘서 맛을 봤는데 너무 반해버린 거예요. 저는 솔직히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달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혈당 관리한답시고 많이 가리기 때문에 음식을. 근데 저희 남편이 이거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번에 한국 가더니 이거를 세 봉지를 사왔어요. 먹으면 되게 든든하고 그리고 맛있고 그런가 봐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물을 많이 하지 말고 녹인 다음에 지금 그냥 먹으면 너무 뜨거우니까 우유나 두유 같은 걸로 아이고 조금 식혀주고 고소함 추가. 콘프레이크 같은 게 좀 알알이 있어요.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왜 그거 있잖아요. 우리 율무차에 인디안밥 말아놓은 그 맛이 나요.
맛있다. 좀 있으면 저희 딸 오잖아요. 이제 그 크리스마스 전에 와서 좀 있다가 하는데 그때 또 이거 좀 보내야겠어요. 먹으라고. 시장 올 때 그럴 때 간식으로 먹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한인마트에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이것저것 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한국에서 여기 캐나다에 방문하는데 뭔가 가격적으로도 부담이 없고 지인이 되게 좋아할 선물을 사고 싶다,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웬만한 거 다 사갖고 오면 한국에서 온 거라면 다들 너무 좋아합니다. 근데 문제는 또 한인마트에서도 파는 걸 또 사갖고 오면 감흥이 덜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추천을 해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거 영국 프랑스 고급 소금, 짜먹는 명란. 한국 화장품은 너무 반갑죠. 한국 화장품은. 근데 그 중에서도 뭔가 제약회사에서 나온 화장품, 캐나다에서 이거 파는 거 못 봤어요. 이거 달바, 이거 스프레이. 이거는 진짜 여기서 내 돈 주고 사기는 좀 아까운 그런 가격이었어가지고, 물론 한국에서도 일반 치약보다 페리오 이런 것보다는 더 비쌌지만 그래도 여기서보다는 훨씬 싸더라고요. 시식해드렸던 요거 천마차, 요거 천마차 사오세요. 여기서 안 팔아. 아니, 색깔이랑 딱 좋은데 왜 안 입어?